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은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인사만 했는데 웃으시네요. <laughs> 네, 오늘 공대남 음대녀 콘서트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더 발성 쓰셔도 돼요. 두성으로. 더 쏘셔도 돼요. 바로 그거예요. 모두. 예? 와. 저 그 말 가장 좋아합니다. 성대가 찢어지도록 한번 소리 질러주세요. 아니, 그거 말고 예뻐요! 오늘 저 화장해주신 어, 청담동 이가장 헤어비스 이경아 원장님께 감사드립니다. 예. <laughs> 네, 여러분 또 나왔어요. 보이시나요? 네. 이거 진호가, 진호 씨가 예, 만든 거예요. 까칠한 공대남 플러스 터프한 음대녀. 이거 글씨만 보면 아주 못됐네요. 예. <laughs> 네, 오늘 여기 아, 공연장이 참 아늑하죠. 네, 아까 뭐 끄트머리 들어보니까 뭐 옆에 사람 분의 그런 건강 상태에 뭐 바이오리듬 체크 잘 되네요. 뭐, <clears throat> 뭐 감기라든지 요즘 황사가 심한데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. 네, 여튼 오늘 아 원래는 이십일 일 공연 하루만 하려고 했는데 어, 이게 핫했죠. 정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사 분 만에 매진을 기록하였습니다. 멋, 멋있죠? 아. <laughs> 그래서 이제 추가 공연을 이제 앵콜 공연이죠. 그래서 오늘이 앵콜 공연이고요. 아, 여러분들을 이렇게 또 만나게 돼가지고 저는 너무 행복하네요. 음. 첫 번째 곡으로는 I Believe라는 곡이었죠. 근데 이 곡은 저희가 보이스코리아 했을 때 저희 또 코치님이시고 선생님이시고 네, 그랬던 신승훈 코치님의 I Believe 처음으로 들려드렸고요. 아, 이제 여기 까칠한 공대남을 만나보시겠습니다. 오늘 아주 핸섬해요. 제가 외모 칭찬 별로 안 합니다. 나름 눈이 높기 때문에. 근데 오늘 괜춘해요. 믿어보셔도 돼요. 오늘 까칠한 공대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김진호 씨가 들려드립니다. 안 되나요?